안녕하세요. 정신을 깨워주는 글로벌 리더들의 북토크 정글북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제 도서는 알베르 까뮈의 페스트입니다. 어, 코로나 시대를 맞닥뜨리면서 새삼 화제가 되었던 고전 작품이죠. 작년과 올해 작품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자, 오늘 학생들의 발표는 또 학생들의 발표대로 특별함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학교 멋진 남학생 세 명이 정말 멋진 목소리로 진행을 합니다. 어, 수줍어하고 겸손한 모습이지만 발표를 들어보니 준비를 꽤 많이 했습니다. 자, 가만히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팬데믹 독서 라디오. 저희는 박승현.
박수혁.
정주형입니다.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병하여 전 세계를 강타한 금세기 최악의 전염병 코로나십구. 사람들이 전염병에 대한 경각심과 관심을 가진 계기가 되었고, 전염병 관련 영화, 책 등의 문화 콘텐츠도 더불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 알베르 까뮈의 소설 페스트는 현 상황과 가장 잘 맞는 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페스트는 어떤 책이며 현대의 우리는 이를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책 페스트의 간략한 줄거리와 갈등, 사건 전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줄거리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알제리 오랑시에 페스트가 만연하자 오랑시는 외부로부터 완전히 차단됩니다. 모든 것이 봉쇄된 한계 상황 속에서 역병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시내는 커다란 혼란에 빠집니다. 이 혼란은 틈타 돈을 벌려는 무리들도 날뜁니다. 의사 리웨와 지식인 타루는 혼란에도 불구하고 질병과 싸움을 벌이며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파리의 아내를 남겨둔 채 아랍인의 생활상을 취재하러 오랑시에 들렀던 신문사 특파원 랑베르는 탈출을 시도하다가 포기하고 리웨와 함께 페스트 퇴치 작업을 벌입니다. 파놀로 신부는 페스트를 신의 형벌로 생각하고 기도에 전념하지만 결국 페스트에 감염되어 사망합니다. 그리고 타루도 페스트에 희생되고 맙니다. 이어서 리웨는 그의 아내도 병사했다는 전보를 받습니다. 드디어 목숨을 걸고 페스트와 싸운 사람들의 노력에 의해 페스트는 완전히 퇴치되고 오랑시는 해방의 기쁨에 휩싸입니다. 열차는 다시 돌아오고 랑베르 아내도 오랑시를 찾아와 그와 플랫폼에서 감격의 재회를 합니다.
작가 알베르 까뮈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알베르 까뮈는 알제리에서 이주민 가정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듬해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 군인으로 참전했던 부친이 전투에서 전사하자 홀어머니와 함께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다행히 초등학교 담임교사의 도움으로 장학금을 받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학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죠. 교수를 꿈꿨으나 지병인 결핵으로 꿈을 단념하고 천구백삼십팔 년 기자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구 년 후 소설 페스트가 탄생하게 되죠.
그럼 지금부터 작가 소개에 이어 인상 깊은 구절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그 기쁨에 들떠있는 군중이 모르고 있는 사실, 즉 페스트균은 결코 죽거나 소멸하지 않으며 그 균은 수십 년간 가구나 옷가지들 속에서 잠자고 있을 수도 있고 방이나 지하실에, 지, 밤이나, 방이나 지하실이나 트렁크나 손수건이나 낡은 서류 같은 것들 속에서 꾸준히 살아남아 있다가 아마 언젠가는 인간들에게 불행과 교훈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또다시 저 쥐들을 흔들어 깨워가지고 어느 행복한 도시로 그것들을 몰아넣어 거기서 죽게 할 날이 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구절도 미루어 보아 작가 알베르 까뮈가 하고자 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이 페스트균은 단순한 균이 아니라 환경오염, 사회구조와 모순, 테러, 공권력의 남용, 전쟁 등으로 일어나는 죽음, 즉 우리가 처한 상징을 상, 우리가 처한 상황을 상징하며 부조리한 세계에 대한 치열한 부정과 날카로운 현실 인식에 기반하여 자신의 실천을 모색하는 인간의 태도를 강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단순한 전염병 재난 소설이 아니라 알베르 까뮈가 바라본 우리 사회의 모습을 그대로 작품 속에 투영한 것이죠.
페스트가 몰고 오는 거대한 참상은 오랑 전역을 뒤덮었고 인간은 거스를 수 없는 죽음의 징후에 공포와 체념에 잡혀버렸습니다. 지금부터 이 재앙이 미친 등장인물의 대응 방식과 이를 현실에 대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째, 파넬로 신부입니다. 파넬로 신부는 관념적, 즉 초월적인 존재에 의지하였습니다. 파넬로 신부는 페스트 초기 기도 주간에 설교자로 나서 설교를 하였는데 이 불행이 신에게 대적한 결과이며 불행을 반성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고 말하, 말합니다. 즉, 신 앞에 회개하라는 거죠. 파넬로 신부는 작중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재앙이 처음으로 역사상에 나타났을 때 그것은 신에게 대적한 자들을 쳐부수기 위해서였다. 애굽 왕은 하나님의 영원한 뜻을 거역하였는지라 페스트가 그를 굴복시켰다. 태초부터 신의 재앙은 오만한 자들과 눈먼 자들을 그 발 아래 꿇어앉혔다. 이 점을 잘 생각하고 무릎을 꿇어라. 그의 연설에 따르면 오랑시에 나타난 이 전염병은 신에 대적한 결과로 받게 된 심판이며 그나마 다행인 것은 반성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재앙이니 신 앞에 회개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초월적 존재에만 의지하는 것은 한계가 있었고 구체적인 실천 방안이 제시되지 않아서 상황을 반전시키지 못했습니다. 이는 현대의 신천지 집단 감염 사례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들은 기도를 통해 코로나, 코로나 사태를 극복한다며 집단 감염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집회를 열었고 결국 코로나의 대규모 확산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초월적 존재에 정신적으로 의지하는 것은 결코 나쁘다 볼 수 없지만 현 상황을 똑바로 보지 않은 채 그저 이러한 존재만 쫓으며 사는 것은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리유와 타루의 반항을 통한 구체적 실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유는 페스트 발발 초기부터 비타협적으로 페스트에 맞서 싸울 것을 단호하게 요구했습니다. 보건위원회를 열고 현실적인 방안을 논의하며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타루는 리유의 동지로서 보건대 창설을 주장했고, 이는 시민들이 페스트 속에 더 깊게 파고들도록 도와주었으며 시민들로 하여금 싸워야 한다는 사실을 각인시켰습니다. 이 현실적이고 반항적인 태도는 현실 사회에서 열심히 고군분투하는 우리 국민, 나아가 세계 사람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지금은 보도가 드물어졌지만 아직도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의료진들의 분투가 대표적인 케이스로 볼 수 있습니다. 대한수면연구학회는 최근 계명대 동산병원 수면센터 코로나십구 대응팀으로 참여한 의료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를 지난 사월 십이일에 공개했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의사 사십칠 명, 그리고 간호사 오십사 명을 대상으로 우울과 불안 수면의 질을 검사했고, 의료진은 백일 명 중 이십삼 점 팔 퍼센트는 우울증을 의심할 수 있었고 오십육 점 팔 퍼센트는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불안감이 있었으며 이십오 점 칠사 퍼센트는 수면의 질이 심각히 떨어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랑베르의 변화된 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랑베르는 오랑시를 떠나지 않고 보건대에 남아 페스트 극복에 힘을 보태었습니다. 랑베르는 파리에서 취재자, 취재차 오랑에 왔다가 억울하게 발이 묶여 있어 탈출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는 사랑하는 여자 곁으로 돌아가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그의 욕망으로 인해 경비병을 매수하고 탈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오랑시를 이렇게 떠나버리는 것은 부끄러운 짓이라고 생각했고 결국 보건대에 합류해 사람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랑베르가 보여준 이러한 도피적인 태도와 관련된 최근의 사례가 있을까요?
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주한미군 등 외국인 이천여 명이 해운대에서 노마스크로 폭죽을 터뜨리고 술판을 벌이면서 놀았다고 합니다. 즉, 자신의 나라도 아니고 코로나가 걸리는 게 자신의 알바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난리를 쳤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외에는 제주 바다에서 요트를 타는 열 명이 넘는 외국인들이 배에서 춤을 추면서 마스크를 쓰지 않는 등 코로나가 자신의 알바가 아니라는 신념으로 방역수칙을 무시하고 회피하려는 행동을 외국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코로나, 코로나 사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가지는 기본적인 의무와 책임의 중요성, 그리고 공동체적 활동의 필요성 등을 알 수 있겠죠. 다른 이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것, 집단 모임을 최소화하는 것 등이 우리가 잘 실천하고 있는 현대의 공동체적 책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출연해주신 게스트인 고영경 씨와 김현진 씨에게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먼저 고영경 씨, 코로나 사태 이후 나만의 코로나 대응 방법이 무엇이었나요? 또 코로나로 인해 가장 잃었던 것 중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어, 저는 먼저 코로나 대처 방법으로 마스크를 필수로 쓰고 또 집 오자마자 손을 씻는 그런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소하고 작은 일을 습관처럼 실천하는 게 가장 좋은 코로나 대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코로나로 인해 잃게 된 것으로는 평범한 일상을 잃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거리를 돌아다니고 마스크를 쓰지 않고 매일 학교를 다니던 일이, 그런 일상들이 너무너무 그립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저만의 코로나 대응으로는 저는 우선 최대한 집에서 생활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언택트를 넘어서 온택트 시대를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 수업을 듣는 것도 이제는 확실히 능숙해졌습니다. 물론 저만 그런 것은 아니나 어쨌든 이 시대를 겪는 모든 사람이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생각하기에 코로나로 잃은 가장 소중한 것 중 하나로는 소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 간의 대화, 대화와 얼굴을 맞대고 할 수 있는 그런 교감이 확실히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얼굴 표정을 보고 온전히 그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불가해졌고, 또 앞서 말했다시피 계속 집이나 실내에서 세-, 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더 우울해졌다는 기분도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제가 라디오가 끝나기 전 힘든 코로나 상황의 극복을 위해 명언 하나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Without rain, nothing grows. Learn to embrace the storms of your life. 비 없이는 아무것도 자-, 자라지 않는다. 인생의 폭풍을 품는 방법을 배워라. 지금 비록 코로나로 인해 저희의 인생에 큰 폭풍이 휘몰아쳤다고 생각해도 명언에서 말했듯이 비, 즉 위기 없이는 저희는 성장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 앞으로 다른 위기가 찾아와도 이것을 잘 해결할 능력을 길러 더 나은 세계를 위해 노력하는 최고의 동국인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팬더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